차량용품 5종 리뷰 영상입니다. 무드등, 가습기, 청소기, 카포트, 선풍기를 직접 사용해본 솔직한 후기를 담았습니다. 각 제품의 장단점을 상세히 비교 분석합니다. 5위입니다. 리버폭스 은하수 차량용 무드등 가습기로 은은한 분위기와 촉촉함을 동시에 지금 23% 할인된 19,800원에 만나보세요. 핑크색 디자인이 사랑스러운 이 제품, 당신의 드라이브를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4위입니다. 조아스 에어건 무선 차량용 청소기 JVC-2010 21% 할인된 29,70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차 안을 위한 필수템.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 걱정 끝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모닝업 차량용 카포트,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7% 할인된 72,760원으로 차량을 더욱 편리하게 관리하세요. 1EV 348ml 용량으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카부레 차량용 선풍기로 시원한 드라이빙을 즐겨보세요. 헤드레스트에 간편하게 장착, 무소음으로 편안함을 더합니다. 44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1위입니다. 어반카 트윈 스탠드 카팬, 시원한 바람을 차량에 43% 놀라운 할인으로 15,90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드라이빙을 위한 최고의 선택.